전 세계 큰 언론들이 발칵 뒤집히게 하는 갑작스런 논쟁, 바로 잉글랜드 축구의 국보 제임스 매디슨과 토트넘의 슈퍼맨 손흥민 간의 비교다. 모두가 질문하고 있다. 토트넘이 크리스탈 팰리스를 이기게 한 진짜 영웅은 누구일까? 잉글랜드의 일부 유명 언론은 국보 매디슨을 높게 평가하며 그를 반짝이는 별로 묘사하며 해리 케인의 후임으로 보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전체적인 시각에서 놓치고 있는 것 같다. 그들은 매우 중요한 세부 사항을 놓쳐버렸다. 손흥민, 토트넘의 강철의 벽. 그는 안정적인 성적을 유지하며 팀의 성공을 이끌고 있으며 특히 광케인의 떠나가 이후 그런 역할을 해왔다. 이런 질문이 생긴다. 국제 언론은 왜 손흥민의 재능과 기여를 이렇게 무시하는 것일까? 그들이 손에 대한 평가에서 위험한 실수를 범하고 있는 것일까? 저희를 계속해서 팔로우하시면 최고의 전문가들로부터 가장 정확한 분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손흥민이 동료들의 큰 지원 없이 득점 순위에서 두 번째에 위치하고 있음을 기억하세요. 이는 실제로 놀라운 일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득점을 기록했으므로 그는 선두 할란드에게 한 골 차이로 추격하고 있다. 잉글랜드의 축구 전문가들은 이 세 선수의 통계 분석에 깜짝 놀라고 있다. 몇몇 전문가들은 토트넘의 공격진을 비판하며 잉글랜드의 언론과 전문가들이 매디슨, 리차를리슨, 쿠루세프스키가 자주 명확하지 않게 슛을 쏘는 것을 의도적으로 무시하고 있다고 주장한다. 특히 레스터시티의 강등을 크게 도와준 매디슨은 종종 슈팅에서 이기적인 면을 보였다고 그들은 주장한다. 그러나 모두가 강조하는 것은 손흥민의 두 가지 특별한 능력 덕분에 토트넘이 리그에서 선두를 지키고 있으며 그가 득점 순위에서 두 번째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들은 살라와 할란드 둘 다 손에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으므로 그가 득점 왕의 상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하며 많은 팬들의 호기심을 끌고 있다. 그럼 일부 전문가들이 언급하는 손흥민의 두 가지 특별한 능력이 무엇이며 그로 인해 그가 세계 최고의 공격수인 살라와 할란드를 넘어서 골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포트볼 매거진을 통해 자세히 알아봅시다. 이십구일 영국의 메트로 신문은 아스날의 전 감독 아르센 벵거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토트넘이 우승을 경쟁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평가했다고 보도했다. 현재 벵거는 글로벌 스포츠 채널 베인 스포츠의 해설위원으로 활동 중이며 손흥민과 토트넘을 칭찬했다. 벵거는 제가 정말로 믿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라며 이번 시즌 토트넘이 리그 우승을 경쟁할 능력이 있다고 말했다. 그 후 벵거는 특히 인상적인 선수들을 지목하며 자신의 생각을 공유했다. 벵거는 먼저 제임스 매디슨을 언급했다. 그는 토트넘의 공격을 주도하는 중심 역할을 하는 선수로 언급되었다. 벵거는 매디슨은 경기 중앙에서 공격과 수비 모두를 처리할 수 있는 선수라며 토트넘이 지난 여름에 그를 영입했다고 말했다. 벵거는 팀의 기술적 창작력을 강화하는 매디슨의 영입을 칭찬하며 이 결정에 만족해했다.
다음으로 벵거는 손흥민이 중앙 포지션으로 이동한 것이 인상적이라고 평가하며 토트넘의 감독 앙주 포스테코글루의 손을 활용하는 전략에 대해 칭찬의 말을 전했다. 또한 벵거는 페르난데스가 훌륭한 수비 자원이라고 강조하며 토트넘이 지난 시즌 수비에서 여러 문제를 겪었음을 언급했다. 벵거는 위고 로리스의 경기력 저조에 대응하기 위해 빅터 발데스를 영입하는 것이 올바른 결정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벵거의 분석을 듣고 난 후 일부 축구 전문가들은 반발하였다. 그들은 십 라운드 전체 경기의 이십오 퍼센트가 진행된 후에 이 시점에서 분석이 실제로 예측의 성격을 갖는 것인지 물었다. 그들은 벵거의 발언 내용이 길거리의 어느 신문에서나 쉽게 찾을 수 있는 정보와 다름없다며 깊이 있는 분석이 없다고 비판했다. 국내 언론이 이 내용을 정규 기사로 다루는 것은 실망스럽다고 조롱하였다. 이 전문가들은 현재 영국의 많은 전문가들이 토트넘을 칭찬하는 이유는 팀이 리그 선두에 있기 때문이며 사실 토트넘은 손흥민의 뛰어난 능력 덕분에 많은 큰 문제들을 해결하고 있다고 계속 주장했다. 토트넘의 가장 큰 문제는 앙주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계속 강조하고 있는 공격진의 기회 낭비라고 그들은 말했다. 그들은 계속하여 토트넘이 현재 리그에서 상대진 페널티 박스로 진입하는 횟수, 이 지역으로의 패스 횟수 및 슈팅 횟수에서 선두에 있다고 덧붙였다. 그러나 슈팅 횟수가 가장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기록한 골은 스물두 골에 불과하며 십 라운드 이후 팀 중 세 번째로 많다. 이 전문가들은 맨체스터 시티, 리버풀, 브라이튼 및 애스턴 빌라가 아직 십 라운드를 완료하지 않았으며 이 팀들이 많은 골을 넣으면 토트넘의 순위가 떨어질 수 있음을 지적했다. 그들은 토트넘의 슈팅 대비 골 비율이 탑팀들에 비해 낮다고 주장하며 손흥민을 제외한 토트넘의 다른 선수들은 대부분 슛이 부정확하고 결정력이 부족하다고 지적했다. 특히 메디슨, 리차를리손, 쿨루세프스키의 기회를 골로 전환하는 비율은 선두에 있는 팀에서 경기하는 것에 적합하지 않다고 그들은 덧붙였다. 이번 이슈에서 메디슨은 가장 큰 문제점이다. 영국의 언론들은 해리 케인이 독일로 이적한 이후 토트넘이 메디슨을 케인의 후임으로 키우려 했다고 논했지만 그에게는 그만한 능력이 부족하며 과도하게 칭찬되었다는 의견이 나왔다. 이러한 분석을 들은 일부 축구 팬들은 메디슨이 레스터시티에서 주요한 범인 중 하나였고 토트넘에서 칭찬받는 이유는 그가 많이 슈팅했음에도 불구하고 영국 언론이 과거 케인의 이기적이며 무계획적인 슈팅 스타일을 무시했고 손흥민이 너무 잘해서 이런 단점들을 가렸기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그들은 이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주장했다. 그러나 주어진 문단에서는 그들이 구체적으로 언급한 부분이 제공되지 않았다. 다음은 메디슨의 주요 공격 지표이다. 그는 열 경기에서 모두 선발 출장에 삼 골을 넣었으며 예상 득점 지수는 이, 팔십사이며 기회를 골로 전환하는 비율은 단지 십일 퍼센트였다.
이러한 지표로 보아 그는 슈팅을 시도하지 않아야 한다. 이런 성적은 축구에 대해 모르는 사람조차도 득점할 수 있을 정도다. 골을 하나도 넣지 않고 총 스물여덟 번의 슈팅을 시도한 선수가 그중 스물네 번이 실패했다는 것은 앞서 언급된 것처럼 문제다. 다음은 쿠루세프스키의 주요 공격 지표입니다. 그는 열 경기에서 모두 선발 출장에 이 골을 넣었고 예상 득점 지수는 일, 십사, 기회를 골로 전환하는 비율은 십 퍼센트입니다. 이러한 지표는 메디슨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리차를리송의 주요 공격 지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는 열 경기에서 모두 선발 출장에 일 골을 넣었으며 예상 득점 지수는 이, 칠십오, 기회를 골로 전환하는 비율은 오 퍼센트입니다. 그는 무려 네 번의 명백한 기회를 놓쳤기 때문에 그러한 선수가 공격 라인에 있다는 것은 팬들에게 긴장을 느끼게 합니다. 손흥민의 주요 공격 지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는 열 경기에서 모두 선발 출장하여 팔 골을 기록했고 예상 득점 지수는 사, 이십구, 기회를 골로 전환하는 비율은 거의 삼십 퍼센트로 일 퍼센트만 부족하다. 그러나 토트넘의 그렇게 뛰어난 선수가 총 열네 번만 슈팅했습니다. 반면 메디슨은 스물여덟 번, 쿠루세프스키는 스무 번, 리차를리송은 이십삼 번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이 세 선수는 총 일흔한 번의 슈팅을 시도하고 칠 골만을 기록했는데 이는 총 예순네 번의 기회를 놓친 것이며 앞서 언급된 바와 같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많은 슈팅을 하며 기회를 낭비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많은 팬들이 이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연속적으로 공을 차고 기회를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상위 다섯 개 팀 중 토트넘만이 페널티킥을 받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살라가 페널티킥에서 세 골을 넣었으며 할란드는 페널티킥에서 한 골을 넣었다고 말합니다. 손흥민은 페널티킥 없이도 여덟 골을 넣었고 그 모든 골은 개방된 공격 상황에서 이루어졌으며 그 이유는 손흥민의 두 가지 특별한 능력 때문이라고 합니다. 첫째로 손흥민의 결정력 있는 슈팅 및 뛰어난 기회 전환 능력입니다. 이것이 없었다면 토트넘의 다른 공격 선수들이 만들어낸 드문 기회를 활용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언급하는 두 번째 능력은 손흥민이 양발로 공을 찰 수 있다는 것입니다. 프리미어 리그에서는 양발로 자유롭게 공을 차는 선수 중에서 손처럼 두 발 모두에 세계 클래스의 스핀 슈팅 능력을 갖춘 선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또한 손흥민이 이 두 가지 능력을 이미 갖고 있었지만 이번 시즌에는 또 다른 능력을 추가로 발전시켜 팬들의 주목을 받았다고 강조합니다. 그것은 밀집된 수비를 관통하고 빠르게 상대의 골대에 압박을 가하는 능력입니다. 손은 그가 반격 상황에서만 뛰어나다는 편견을 깨뜨렸으며 현재 그는 수비를 파괴하는 능력을 가진 최고의 공격수로 여겨집니다. 마지막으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언급했듯이 공격 작업에서 많은 개선이 이루어지고 손흥민에게 더 정확한 패스를 제공하며 그가 페널티킥까지 수행하게 된다면 이번 시즌 득점왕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많은 팬들이 공감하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및 알림 설정을 통해 저희에게 더 많은 동기부여를 제공해주세요. 저희는 매일 더 좋은 비디오를 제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저희의 프로그램이 마무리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